안녕하세요. 헤어포트의 어수연입니다. 벌써 제가 코너를 진행한 지 1년이 되었어요. 오늘은 제 헤어스타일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곧 있으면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인데요. 계절이 바뀌면 옷도 바뀌지만 헤어스타일에도 변화를 주게 됩니다. 오늘은 올가을에 유행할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독자 여러분들도 좀 더 분위기 있는 스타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헤어스타일 연출은 청담동 111 장혜영 원장님이 도와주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네, 여름에 이제 뭐 거의 여름에는 많이 머리를 묶고 막 이랬었잖아요.
네.
이제 가을이 되니까 새로운 그 계절의 변화와 같이 뭔가 변화를 확 주고 싶은데 어떠한 변화에 좀 이렇게 우리가 스타일을 변화를 주면서 좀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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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봄보다는 여름이 조금 더 어둡기 시작을 했어요. 보통 가을에 좀 어두워졌는데 여름부터 어두워지기 시작을 해서 좀 변화를 주기도 했고요. 아마 이효리 씨의 영향이 조금 크실 수도 있고요.
가을에 또 웨이브가 강세라고 하는데.
이번에는 전체적인 느낌들이 따뜻하면서도 옛날 좀 풍요로웠던 때를 기억을 하기 위해서 약간 웨이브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여성스러운 곡선에, 그러니까 우아한 느낌, 세련된 느낌을 좀 많이 하는데 웨이브를 좀 많이 치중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우리가 우리 모델분을 배제하고 그 유행에만 쫓아가면은 좀 우리가 좀 촌스럽고 안 이쁘잖아요. 얼굴과 형태에 맞게 살짝 웨이브를 넣어서 좀 더 여신 같은 느낌? 올 가을엔 여신이 또 대세더라고요.
그러게 말이에요.
예. 민 상태에서 조금 식혀주셔야 돼요. 하나, 둘, 셋 정도 식혀주시고 해주시면 볼륨이 조금 더 사세요. 올해는 컬들이 자연스러우면서도 조금 잠자다가 일어난 듯한 배드 헤어가 다시 또 유행이 되더라고요.
약간 내추럴하면서도
예, 예. 웨이브도 내가 필요한 부분만 웨이브를 넣기 때문에 훨씬 더 손질하시기는 예쁠 거예요. 왜냐면 이 모델분의 직선적인 느낌을 약간 곡선에서 약간 더 각이 진 부분을 웨이브를 넣어서 부드럽게 중화를 시켰다고 해야 되나요? 유화를 시켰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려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실 거예요. 요거는 전체적인 웨이브를 넣어서 좀 더 여성스럽고 또 가을에 맞는 분위기에 맞춰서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신의 느낌이 나도록.
네.
이 정도만 하면 좋긴 한데 올해에 유행하는 컨셉은 좀 더 많이 살려서 이 정도요.
부풀려서.
그리고 제가 아까는 한 8대2 정도의 가르마를 탔는데 지금은 거의 앞가르마 느낌도 아니고시 옆가르마도 <laughs> 아니게 살짝 갈라서 여기 부분만 조금 살리게끔 손가락을 이용해서 공기를 넣어주시는 거야. 그게 올 가을의 헤어 포인트세요.
변형할 수 있는 머리 하나만 더 보여주시겠어요?
예. 너무 깨끗하게 하시면 촌스러워요, 요즘 머리는. 그래서 그냥 손으로 털어서 주시고 나 혼자 묶은 듯하게 묶어서 살짝 빼주시고, 포니테일을 밑에다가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하시고 난 다음에 손가락과 손가락을 귀 뒤편에다가 넣으시고 살짝 머리를 당겨주시는 거예요. 위로 앞으로 해서 측면으로 살짝 늘리신다고 하시는 거죠. 최대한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게끔 해주시는 게 이 머리의 포인트세요. 지금 뒤에는 약간 상고 커트라고 그래서 약간 두상이 살게끔 되어 있던 커트를 지금 좀 변형이 되게끔 잘라보려고 해요. 크게는 변화는 드리지는 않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내 이마가, 내 얼굴형이, 내 두상이 좀 예뻐 보이게끔 시술을 할 건데요. 가을 시즌에 맞는 단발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